제가 해보니까 상황에 대처하는 유연성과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변호사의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하고요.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꽤 오래전에 친생자관계 존재 및 부존재 확인의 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의뢰를 주셨는데요. 사실 친생자관계 존재 및 부존재 확인의 소가 법리적으로 어렵다거나 복잡한 사건은 아닙니다. 그런데 실무에서는 꽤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유전자 검사 결과가 있어야 하기도 하고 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친생자관계 존재 및 부존재 확인의 소에서 헷갈리고 어려운 문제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오른쪽 상단에 올려드리는 영상 먼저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우선 유전자 검사와 관련된 내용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전자 검사가 반드시 필요한가? 라는 문제입니다. 질문이 사실 좀 부정확한데요. 유전자 검사가 없으면 친생자관계 존재 또는 부존재 확인의 소 진행이 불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일단 유전자 검사를 할 대상이 생존해 있다면 무조건 수검명령 신청을 해야 합니다. 수검명령을 받고도 정당한 사유 없이 수검명령에 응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나 감치 처분이 내려질 수 있는데요. 그런데도 상대방이 수검명령에 응하지 않으면 그때는 유전자 검사 결과가 없더라도 진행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미 당사자는 사망했고 또 여러 사정으로 유전자 검사를 할 대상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검명령을 신청할 대상이 없는 거죠. 이런 경우 재판부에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없는 사정을 밝히고 다른 다양한 정황들을 제시하면서 판사님을 설득해야 합니다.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는 그래도 유전자 검사 없이 여러 정황들로도 인정을 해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실제 그렇게 많이 진행을 했고요. 그런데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는 실무상 유전자 검사를 거의 필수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존재 확인의 소에서는 정황만으로는 인정받기가 정말 어렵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해보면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은 유전자 검사 없이도 진행 가능한 경우가 많은 반면 존재 확인은 유전자 검사 없이는 거의 불가능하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화장을 했을 경우 유전자 검사가 가능한가 라는 문제인데요. 화장을 했을 경우에는 유전자 검사는 불가능합니다. 화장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대부분 분묘를 발굴하여 유골에서 디엔에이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채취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을 했더라도 어떤 경우에는 머리카락과 손톱, 발톱과 같은 유품을 남겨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유품으로 검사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유전자 검사를 제삼자가 방해하는 경우입니다. 최근에 제가 실제 진행했던 사건인데요. 자녀가 친모를 상대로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를 진행해야 하는데 친모의 재혼한 남편이 유전자 검사를 방해하는 겁니다. 친모는 건강이 좋지 않아서 요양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황이고 신분증을 친모의 재혼한 남편분이 보관하면서 유전자 검사 업체에서 전화를 해도 받지 않는 경우였습니다. 유전자 검사 업체에서는 신분증을 확인해야 유전자 검사를 해줍니다. 이 경우는 정말 애매합니다. 이때는 재판부를 설득해야 합니다. 신분증 없이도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유전자 검사 업체와도 연락을 해야 합니다. 어떻게든 유전자 검사는 진행을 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라서 너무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약간은 우회를 해서 유전자 검사를 일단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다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상황에 대처하는 유연성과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변호사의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하고요. 유전자 검사와 관련해서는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네 번째, 당사자 중 일방이 사망 후 이 년이 지나면 무조건 안 되냐라는 문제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case by case입니다. 친생자관계 존재 및 부존재 확인의 소에서 당사자 일방이 사망한 경우 남은 당사자가 소송을 제기할 때는 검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만 소제기 기간이 이 년으로 제한됩니다. 그런데 사안에 따라 당사자가 아니라 이해관계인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친모가 친자녀를 상대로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를 제기하는 경우입니다. A가 친모이고 B는 가족관계 등록부상 모, C는 친자라고 해봅시다. 그런데 B가 오 년 전에 사망했고 C는 B의 사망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경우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는 C가 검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고 A가 C를 상대로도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C가 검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면 이 년이라는 기간이 지나서 기각이 되지만 A가 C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이 년이라는 기간과는 상관없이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조금 복잡한데요. 워낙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어서요. 이 부분은 상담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담을 해주시면 제가 먼저 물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인지청구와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와의 관계입니다. 사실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이 질문하는 내용인데요. 이론적으로 복잡하게 말씀드리기보다는 결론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할 때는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를 제기하면 됩니다. 그런데 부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할 때는 인지청구의 소를 제기해야 합니다. 그냥 그렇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부에 대해서 친생자관계 존재 확인의 소를 제기하더라도 실무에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판사님께서 알아서 수정해 주십니다. 오늘은 친생자관계 존재 및 부존재 확인의 소송 관련해서 헷갈리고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사안들이니까요. 상담을 해주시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